자, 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 아, 문법 연습해 보겠습니다. 앞 시간에 어, 문법 꼭지에서 우리가 학습했던 내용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다소 좀 긴 문장을 어, 정확하게 어, 해석하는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I admired him 했죠? 이제 여기 for가 나왔고요. 어, for 나오고 그 다음에 allow to 부정사 나왔죠. 어, to 부정사. 사람들이 자신들 자신에 대해서 뭔가 조롱하는 것을 허용하다 이런 말이고, 그죠? 그리고 어, 여기는 지금 어, allowing ing 이렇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ing가 왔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평행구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for allowing and never striking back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전부 다 for에 걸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striking back은 음, 되돌려 때린다는 뜻이니까 보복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 어, 자신을 두고 뭔가 조롱을 하는 것을 어, 허용을 하고 그리고는 결코 지금 요 ing 앞에 어, 부정부사가 왔죠. 결코 보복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 이래 되는 겁니다. The more 되는데 그것을 강조하는 어, 부사 or이죠. 음? 훨씬 더 그를 갖다가 존경했다 이래 됐죠. 사람들이 자신을 갖다가 어, 비방하는 것을 놀리는 것을 어, 허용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코 보복을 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나는 그를 더더욱 존경했다 이래 되겠죠. 이거는 보통 뭐 <clears throat> 사회적으로 높은 상대적으로 높은 지위에 어, 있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가지기 힘든 어떤 덕목이죠. 그죠? 조금이라도 어, 귀에 거슬리면은 그 아상이 발동을 해가지고 어, 내가 누군데 감히 뭐 <laughs> 이런 식으로 딱 나오죠. 그죠? 자, 아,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small investors. 이거는 이제 소액 투자자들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아, investor네요. 어, 소액 투자자들. 근데 like myself. 나와 같은 이런 말이죠. 어, 나와 같은 이런 어, 소액 투자자들은 아마도 근데 the richer 하고 after 했죠. 뭐뭐 이후인데 자, handing over 했습니다. 이건 앞에 우리 명사 파트 할 때 hand가 추상적인 어떤 의미로 확장되면서 동사의 의미로 사용될 때 가장 일반적인 손이 하는 것, 주고받는 행위라 그랬죠. 그죠? 주는 행위로. 그래서 뭘 주다라는 의미고, over는 공간성을 어, 인식해 가지고 이렇게 건네주다 이 말이죠. 그죠? 지금 문맥적으로 보면 누구에게 맡기다 이런 의미가 되죠. 지금 handing over their financial affairs. 이거는 그 일이란 뜻인데 그들의 소액 투자자들의 어떤 어, 재무와 관련한 일이겠죠. 그죠?
그래서 자신들의 어떤 어, 재무와 관계되는 일을 누구에게? To professional advisors, 전문적인 조언자니까 그냥 뭐 전문가라고 해봅시다. 아, 이거는 뭐 증권사에, 그죠? 어, 투자자들의 그 계좌를 갖다가 어, 위탁받아 가지고 어, 뭐 이렇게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라고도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뭔가 전문적인 전문가들에게 우리와 같은 소액 어, 투자자들이 뭔가 이 재산상의 어, 어떤 일처리를 갖다가 이렇게 맡긴 이후에 예? 맡기, 맡긴 뒤라서 이런 의미가 되겠죠. 더 부유해지는 건 아닌 것 같다 이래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부정하는 의미로서 non, 그죠? Nonetheless. 지금 이 자체도 after 이게 전체적으로 뭔가 이유의 의미를 담고 있죠. 지금 after로 지금 썼지만은 이렇다고 해서 더 뭐 자산이 증식되는 거는 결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됐죠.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자, probably the most important. 이거는 뭐 가장 기본적인 최상급의 용법을 잊지 말라고. 그죠? 뭐 이런 데 신경 쓰다 보면 가장 기본적인 걸 또 잊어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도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invention, 그죠? 그러니까 all invention 이래야 되겠죠? 모든, 가, 모든 어떤 어, 발명들 가운데서 the most important 했습니다. 여기도 the 플러스 형용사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뒤에서 이미 밝히고 있기 때문에 invention이 자, 어, 자연, 어, 자연스럽게 생략이 됐다는 걸 여러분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어, 발명들 가운데 아마도 가장 중요한 발명은 어디에서? In human history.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발명은 아마도 뭐였을 것이다 이래 되죠. That. That's 뭡니까? 앞에 나오는 the invention이 되겠죠. 여기는 복수지만 여기는 의미적으로 단수기 때문에 여기 복수를 썼다 해가지고 여기 무조건 복수 쓰는 거 아니라 그랬죠. 의미를 따라가서 단수기 때문에 뭡니까 이게 the invention, the invention 요 의미이기 때문에 이것을 대신 받는 <clears throat> 지시대명사 that를 썼다 이래 됐죠. 그래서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뭐 인류 역사의 모든 발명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발명은 아마도 농경의 발명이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마 맞겠죠. 뭐 수렵이나 채취나 그냥 <clears throat> 산과 들을 헤매면서 이렇게 채취를 하거나 아니면 수렵, 뭐 채, 사냥을 하거나 뭐 새를 잡거나 뭐 이렇게 살아가던 인류가 비로소 뭔가 어, 인간다운, 그죠? 인류다운 어떤 그런 모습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 농경이겠죠. 그죠? 농경은 토지를 중심으로 하니까 또 토지에 다 정착하게 되고 공동체를 또 형성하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뭐 협업과 분업의 어떤 그런, 그죠?
사냥을 나가면 보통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거에 뭐 힘센, 특히 뭐 젊은 남자, 그죠? 남자들 중심의 어떤 그런 경제행위가 이제는 농경생활로 들어가면서는 여성들도 참여하는 그, 그런 어떤 생활로 저, 변모, 어, 변모하게 됐겠죠. 그죠? 뭐 선생님 생각에는 이게 가장 어, 어, 지당한, 아주 지당한 어떤 어, 말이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겠습니다. All ministers of all ministers, 모든 관료들입니다. 근데 뭐 어, king이나 prince나, king은 이제 중앙정부의 어떤 왕이라고 보면은 prince는 각 지역의 어떤 제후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과거 중세 시대에 중앙에 어떤 왕이 있고 각 그 영토를 분할 받아 가지고, 그죠? 각 지역의 영주, 제후 이 정도 어, 의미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왕과 제후들을 제후들의 뭐 관료, 신료들이니까요. 신료들이니까 뭐 이 of는 여기에 속해 있다라지만 해석상으로는 위해서 일한, 응? 왕이나 어, 제후들을 위해서 일한 모든 그 관료들은 in my opinion, 내 생각에 <laughs> 팩트로 쓰고 있습니다. As great scoundrels, 응? 아주 대단한 악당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 ever lived가 나왔죠. 아, as as ever 구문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As 그리고 as ever lived. 응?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굳이 뭐 해석을 해가지고 as ever lived를 굳이 해석을 해가지고 딱 맞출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최악의 최악의 어떤 악당들이었다. 내 의견으로 봐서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자, 오 번은 보겠습니다. He faces at most. 자, 어디에 직면하고 있다. 앞에서 한번 나왔죠. 그죠? 우리 앞에 probation 할 때 나왔습니까? 어, 집행유예 할 때 나왔습니까? 어, at most. 어, <clears throat> 최장 어떻게 됩니까? 최대 십이 년, 지금 여기도 관사 없이 쓰였죠. 그죠? In prison. 아, 감옥 생활을 갖다가 어, 눈앞에 두고 있고, and could 역시 이것도 가정법입니다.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 단순히 좀 추측하는 정도의 어, 뉘앙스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could 가정법적 표현으로. could be paroled, 요거는 어, 가석방입니다. 가석방. Apt 하고 자, 최대 십이 년, 그죠? 십이 년형을 살고 사는 가운데 적어도 팔 년이 지나야 뭐 가석방이 된다. 이렇게 해야지 전체 문장의 의미가 매끄럽겠죠. 그래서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At least. 적어도 최소 팔 년, 팔 년이 지나야지 어, 가석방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요 정도 뉘앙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육 번 I expect that. 여기 expect 나왔다 해가지고 여기 그냥 무조건 should 쓰는 거 아니, 아니라는 거 보여주죠. 그죠? 여기 that would be. 그냥 막연한 추측을 하는 겁니다. 역시 가정법으로 이렇게 아, 떨구고 있습니다. 어, 이 expect는 기대라기보다도 그냥 단순한 예상입니다. 예상. 어, 내 예상에는 그는 아마도 그것을 갖다가 인정하거나 혹은 to offer any explanation at all 했죠. 지금 여기 any가 나오고 여기 at all이 나오는데 여기 들어가는 뭔가 부정적인 의미와 결합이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뭔가 부정적 의미 any 전체 부정으로 오면서 not at all 이런 의미로 간다. 전혀 뭐가 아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뭐 시인을 하거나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 부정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or는 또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neither nor 또 이런 의미입니다. 둘 다 안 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은 뭐 그에 대해서는 전혀 설명조차도 설명은 절대로 하지 않을 위인이다 해가지고 last를 이제 딱 이어보면 의미가 딱 통하죠. 그죠? That he would be 아마도 음? 그것을 인정하거나 혹은 그에 대해서 뭐 조금의 어떤 설명이라도 할 그런 위인은 절대 아닌 것 같다. 지금 이렇게 어? 표현하는 겁니다. 됐겠죠? 자, 그 다음 칠 번. According to the 하고 of my observation 했죠. 이 표현은 앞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To the best of my knowledge가 나왔죠. As far as I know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게 이제 응용, 활용한 겁니다. 그래서 to the best of my observation 하니까 내가 지금 observed 관찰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관찰한 바에 의하면 이래 가는 겁니다. 그냥 해석은. 근데 이 best에서 뭔가 노력하고, 노력했다는 의미도 있고 그것이 전부다라는 의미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목격한 바, 내가 어, 뭐 관찰한 바에 의하면 they are the most warlike, 이 호전적이라는 뜻입니다. 전쟁을 좋아한다 해가지고 약간 음, 전쟁광이라는 의미는 아닌 것 같고요. 자, they are the most. 그래서 뭐 그냥 최상급이 왔으니까 <laughs> 전쟁광이고 어? 굉장히 호전적이고 and the most savage, 굉장히 야만적인 민족이다라는 거죠. 최상급 다시 설명하죠. 그죠? That I have as yet은 요까지입니다. 지금껏 have discovered. 내가 지금까지 발견한 이런 뜻이지만 의미를 좀 순화하면 내가 지금까지 봐온 민족 중에서 혹은 뭐 국가라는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nation이 아, 중에서 그들이 가장 호전적이고 가장 야만스러운 어떤 민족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본 바에 의하면 이렇게 살짝 또 살짝 반걸음 정도 살짝 빼는 어떤 그런 어, 표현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어, I will 어, take care of him 하고 이제 응용을 해보면요. To the best, 꼭 저 앞에 뭐 according according to 이런 식으로 꼭 오란 법은 없고 이건 이제 정도입니다. To the best, 최선을 다한다는 이야기죠. Of my uh, abilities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복수를 쓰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 동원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To the best of my abilities 이런 표현도 뭐 굉장히 쉽죠, 그죠? 이거 하나 챙겨 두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팔 번은 어, <clears throat> 팔 번은 I'm not in the 하고 나왔죠. 이게 아, bit가 나오니까 보통 a bit 하죠, 그죠? 아주 소량 이래 되는데 지금 여기는 not in the least, 아, in the least bit 이렇게 하니까 조금의 어떤 이 아주 작은 이것조차도 아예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래서 나는 조금 더 그런데 뭔가 터치, 터치, 뭔가 마음에 살짝 건드리니까 마음이 싹 움직인다 이런 쪽이죠. 그죠? 그래서 뭐 감흥 뭐 이런 의미로 쌤 해석을 해놨는데 무엇에 의해서 by the Marilyn Monroe kind of beauty랬습니다. 이때도 the beauty 해가지고 이게 추상명사이긴 하지만 어떻습니까? 딱 제한하고 있죠. 그죠? 저 아름다움 가운데 많은 여성의 많은 어떤 어, 미인들의 어떤 어, <clears throat> 유형이 있긴 하지만 마릴린 몬로류의 그런 어떤 미에는 난 조금 더 어, 관심이 없어. 조금 더 감흥이 없어. 이런 말이죠. 무감각하다. 좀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릴린 몬로 kind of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not in the least는 never의 뜻이다라고 <clears throat> 앞에서 한번 했었죠. 어, 딱 챙기고요. 저게 least 요 빈칸 였는 요 자리에 뚫어 놓고 어, 어휘 문제로 많이 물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보겠습니다. 자, the most popular. 아, 여기는 선생님이 해석을 어, positive라고 잘못 봐가지고 긍정적이 됐는데, 음, positive는 긍정적인데 이 의미가 아니고요. 이 positive, 음, positivism은 이게 아, 실증주의입니다. 실증주의. 무엇이든 간에 그게 실질적으로 어, 사실로서 딱 증명되는 것만, 증명되는 것만 신뢰한다 라는 그런 어떤 어, 관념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the positivist one이라면은 실증주의적인 요 아이디어를 받고 있죠. 그죠? 아이디어. <clears throat> 부정대명사 one. 실증주의적 어떤 어, 생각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지금 보면 that 이하부터 먼저 해볼까요? 어, we should keep only the facts. 그죠? 우리는 당연히 사실에만, 팩트에만 뭔가, 아, 팩트에만 keep해야 된다. 그걸 지켜야 한다. keep이 좀 포괄적인 느낌으로 그걸 견지해야 된다. 어, 좀 이런 느낌입니다. 앞에 어, 실증주의의 의미와 연, 연결을 시켜 보면요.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뭔가 사실만을 견지해야 한다 라고 하는 그러한 실증주의적인 어떤 사상, 생각이 the most popular idea, 가장 유행하는, 즉 사람들로부터 가장 많이 인정되는 그런 생각이다 이렇게 되죠. 요즘 사회, 요즘 보면은 전부 다 실증주의에 거의 근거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뭔가를 분명하게 어떤 근거를 내놔야 되고, 실증주의가 정말로 이제 위력을 발휘하는 곳은 법 절차죠. 그죠? 네? 소송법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래서 지금 여기는 <clears throat> 최상급을 강조하면서 by far the most popular idea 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보어가 아니고 주어입니다. 주어고 그 다음에 the positive one 이하가 보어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최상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far가 오고 또 그걸 갖다 척도로서 설명하는 어, 전치사 by가 와가지고 전체가 주어를, 어, 주어를 갖다 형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십 번 보겠습니다. He preferred. 아, prefer가 나오니까 뭔가 뭐 to가 나올 것 같은데 A to B가 아니네요. 자, 보겠습니다. 그는 뭘 갖다가 더 선호했냐면 the company. 이때 company는 추상명사로서 교제입니다. 교제, 교제. 자, of those who, 뭐 많은 사람들이죠. Were intellectually, 뭔가 지적으로 inferior, 아, inferior, superior를 묻고 있는 거구나. Prefer도 역시 A to B로 가니까, 그죠? Inferior to himself. 즉, 자기 자신보다 지적으로 좀 떨어지는, 자기보다 지적으로 좀 열등한 그런 사람들과 사귀는 것을 더 선호했다, 이런 말이죠. 그냥 like를 안 쓰고 prefer 쓴 거는 벌써 비교의 어떤 의미가 담겨 있죠. 뒤에 뭐가 담겨 있겠습니까? Those who were Intellectually superior, superior to himself. 그죠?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보다는 이런 의미가 이게 숨어 있는 겁니다. prefer에서 연결이 돼가지고. 자, 그 다음 십일 번 보겠습니다. 나 many prefer. 아, 여기 이제 나와 주네요. 자, 많은 사람들이 부정대명사로서 many people의 의미라 그러겠죠. 많은 사람들이 뭘 더 선호하냐면 a familiar authority figure. 뭔가 친숙한 그런 어, 권위적인 인물이다 이 말이죠. 이거 그냥 figure 하면은 형상을 나타내는데 여기 a가 오기 때문에 앞에 본 a beauty와 같이 추상명사가 보통명사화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형체를 갖춘 어, 무슨 개체이라는데 문맥적으로 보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사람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a figure가 한 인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권위를 어, 뭔가 친숙한 권, 권위, 좀 권위적인 인물, 이게 뭐겠습니까? 기성 정치인을 이야기하겠죠. 그죠? 기성 정치인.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팩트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prefer가 있으니까 to가 와야 되고 누구보다 a young upset, upstart입니다. upset이라고 upstart. 이거는 이제 신출내기라는 뜻입니다. 딱 일어서가 딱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젊은 어떤 신출내기보다는 신인보다 신인이 등장하는 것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뭔가 오랫동안 뭐 삼선이니 오선이니 하는 그런 뭔가 친숙한 좀 권위적인 인물을 갖다가 많은 사람들이 더 선호한다 이 말이에요. 이 현실입니다. 이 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어, 보수주의라 그럴까요? 뭔가 안정, 안정을 갖다가 구가하는 어떤 그런 심리에서 나오는 걸 할 수 있겠죠. 구관이 명관이다 뭐 이런 말도 있죠. 그죠? 이와 관련해서는 뭐 그리스 철학자 누군지 지금 생각은 나지 않는데 쌤이 고등학교 때 세계사 공부하면서 탁, 탁 보면서 아, 정말 이 말이 과연 정말 얼토당토 않다라고 생각한 말을 어, 쌤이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스 철학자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그리스 철학자 가운데서도 굉장히 저쪽 좀 멀리 있는 양반인데 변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은 모두 나쁘다 이렇게 철학자 그 철학자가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 의미는 그 당시는 도대체 말장난 같았고 이랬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그 쌤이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변화하는 것은 모두가 나쁘다 라는 것 쌤 어느 정도 수긍을 합니다. 그 의미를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렇다고 지금 이 이야기를, 이 말을 갖다가 쌤 옹호하는 어, 그런 취지로 한 거는 절대 아닙니다. 쌤은 이긴 반대합니다. <laughs> 인물은 어쨌든 새로 이렇게 자주 갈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 갈리는 인물을 저 many people들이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이 나오, 어? 나오듯이 새 인물이라고 고르는 인물 자체가 앞에 나오는 이 authority figure보다 더 하는, 그죠?
그러면서 얘, 이렇게 다시 점프를 하면은 얘들이 다시 어? 세월이 지나다 보면 또 familiar authority figure가 돼가지고 점점점 그 농도가 진해져 가는 겁니다. 무슨 농도인지 알겠죠? Corruption, 부패. 자, <laughs> 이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 has. <clears throat> 자, 그는 more than any, 이때 뭐 우리 앞에서 연습한 그게 딱 이거 있는 분들은 딱 보는 순간에 이 바로 아들하고 바로 탁 들어오겠죠. 그죠? 그래서 more than any other artist. <clears throat> 그 어떤 다른 예술가보다도 그가 어떤 능력을 지녔냐 하면은 to fool people into, 재밌는 표현이죠. 사람들을 좀 바보로 만들어서 어디로 끌어들인다, 뭐가 되게 한다 이런 말이죠. 그죠? Into가 become, begin의 의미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갖다가 좀 꼬드긴다 이런 의미입니다. 요즘 뭐 줄기차게 하루 종일 똑같은 말을 똑같은 주제로 똑같은 톤과 똑같이 상스럽게 퍼부어대는 어떤 매체들이 생각이 나죠. 그죠? <laughs> Fool people, 사람들을 하여튼 꼬드겨 가지고 into embracing, <clears throat> 뭔가를 옹호하다라는 뜻이죠. 품에 딱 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the stupidest extensions, 정말 무지몽매한 어떤 확장입니다. 뭐에? Popular culture, 대중문화에. 자, 이래 하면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그는 그 어떤 다른 예술가들보다도 뭔가 사람들을 꼬드겨 가지고 이 대중문화가 정말 우매하게, 무, 무모하게 확산되는 것을 갖다가 지지하도록 만드는 그런 능력을 어떤 예술가보다도 저 친구가 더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십삼 번은 자, the most, 그냥 해석을 해보면 elaborate, 막 굉장히 careful하게 신경을 써가지고 아주 잘 만, 잘 만드는, 만든 이런 의미입니다. The most uh, elaborate dishes on the menu. 그 메뉴에 있는, 이는 뭐 요리라고 봐야 되겠죠. 가장 정성을 들여 만든 어, 음식들은 were quite, 상당히 낮았어. 뭐가? On calories. 아, 칼로리가 상당히 낮았어. 이래 됐어. 보통 보면 막 정성을 들여 가지고 어, 이렇게 만들면은 온갖 어떤 그 재료들이 많이 막 들어가게 되겠죠. 그죠? 또 맛을 내려면은 좀 단맛도 들어가야 되고, 뭐, 기- 어, 그 식용유 같은 것도 좀 고급스러운 거 이런 거 막, 그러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칼로리가 높는 게 정상이다. 이런 이야기죠. 예, 그 의미를 갖다 좀 뒤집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어, even을 써서 딱 보면은, 아, 가장 정성을 들여 만든 그런 어떤 고급 요리조차도 이 메뉴에 있는 어, 조차도 칼로리는 굉장히 낮다 하니까 뭔가 식당에서 이, 음? 그 뭡니까? 식단 메뉴 그걸 그 옆에다가 뭔가 홍보하는 그런 어떤 의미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값비싸고 고급 음식이라 하더, 요리라 하더라도 칼로리는 낮으니까 양껏 마음껏 드십시오. 뭐 이런 뉘앙스도 지금 좀 느껴집니다.
자, 어, 이번 시간은 뭐 문제도 몇 개 안 되고 내용도 어, 특별하게 뭐 쌤이 강조할 내용 음, 없어가지고 좀 짧게 끝났습니다. 뭐 거의 최단 시간에 어, 한 강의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끝내고 다음 시간은 어, 영문 독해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